안녕하세요. 모두가 사는 교회 올리브교회 박종범 목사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저와 우리 모두에게 넘쳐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신명기 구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에 근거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범죄와 모세의 중보기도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디 어디 어디에서 어떤 죄를 지었고 그것에 대해서 내가 너희를 위해서 중보기도 했다, 이런 식의 말씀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즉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과거에 지었던 죄에 대해서 상기시켜 주고 계십니다. 이십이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다베라와 마사와 기브롯 핫다와에서도 여호와를 경노하게 하였느니라. 다베라, 마사, 기브롯 핫다와에서 하나님께 범죄했던 것을 지금 말씀하고 있지요. 다베라는 민수기 십일 장 일 절에서 삼 절에 나와 있는 원망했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불을 내리시는 사건을 말씀하고 있고요. 마사는 르비딤 근처에서 물이 없다고 목말라서 원망 불평할 때 모세를 통해서 물을 터뜨린 사건, 이것이 출애굽기 한 일 년쯤 된 해의 일이죠. 출애굽기 십칠 장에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기브롯 핫다와에서의 범죄라는 것은 우리 다베라 사건 직후에 만나에 대해서 불평을 합니다. 만나에 대해서 불평을 해서 이 하나님께서 주신 만나에 대한 은혜와 감격을 잊어버리고 고기 먹고 싶다고 원망 불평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한 달 동안 메추라기를 내려주는 이런 이야기를 볼 수 있습니다. 그런 와중에서 원망 불평을 했던 사람들은 상당수가 진멸당한 이야기, 그것도 동시에 기록되고 있죠. 그리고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는 가데스 바네아에서 여호와를 거역한 사건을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너희를 가데스 바네아에서 떠나게 하실 때에 이르시기를 너희는 올라가서 내가 너희에게 준 땅을 차지하라 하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여 믿지 아니하고 그 말씀을 듣지 아니하였나니 내가 너희를 알던 날부터 너희가 항상 여호와를 거역하여 왔느니라. 아, 이스라엘 백성들이 음, 시내산에서 하나님의 율법을 받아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언약 선포식을 갖고 그러고 나서 하나님께서 가나안으로 데려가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가데스 바네아에 이르러서 이 가나안 들어간 입구였죠. 거기에서 들어가려고 하나님께서 차지하라 하셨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탐꾼을 보내자고 제안을 하고, 그래서 모세가 하나님의 허락을 받아 허락을 합니다. 그랬는데 그 정탐꾼이 돌아와서 열 명이 아, 크게 백성들을 오염시키는 원망의 말, 불평의 말 했던 것. 그래서 그들이 결국은 아, 가데스 바네아에서 돌아서 광야로 회군하고 삼십팔 년 동안 세레 시내를 건널 때까지 고생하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 보아왔지요. 그 이야기를 말씀하시면서 하나님께서는 내가 너희를 알던 날부터 너희가 항상 여호와를 거역하여 왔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언제 언제 어떤 죄를 지었다라는 것을 다 이야기하시면서 너희는 처음부터 지금까지 그래왔다. 항상 나를 거역하여 왔다라고 모세를 통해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는 모세가 중보기도한 이야기를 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십오 여호와께 간구하여 이르되 주 여호와여, 주께서 큰 위엄으로 속량하시고 강한 손으로 애굽에서 인도해 내신 주의 백성 곧 주의 기업을 멸하지 마옵소서. 주의, 주의 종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생각하사 이 백성의 완악함과 악과 죄를 보지 마옵소서 하면서 모세가 중보기도한 이야기를 말씀합니다. 이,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을 몇 가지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로, 특별한 죄를 지었던 때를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십이 절에 말했지만 우리 주님께서 다베라, 맛사, 그리고 기브롯 핫다와에서 너희가 범죄했다, 거역했다, 그런 이야기를 말씀하고 또 가데스 바네아에서 죄 지은 이야기도 말씀하시죠. 이건 뭐냐면 아주 특별한 죄를 지었을 때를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우리가 특별한 죄를 지었었던 때를 항상 기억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예를 들어서 사도 바울이 평생 잊지 않았던 것은 내가 스데반을 돌로 쳐 죽이는 일에 앞장섰다. 나는 아, 핍박자의 포용자의 훼방자였다. 나는 살인자였다. 사도 바울은 이 고백을 평생 합니다. 왜냐하면 자기가 특별한 죄를 지었던 때가 바로 그때였기 때문이죠. 그래서 바울은 그때의 생각들을 기억하면서 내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 비참하고 하나님 앞에 면목 없는 죄인인가라는 것을 항상 깨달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나를 사용하신다는 그 은혜에 감격해서 평생 사도 바울은 우리 겸손과 충성으로 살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가 과거에 지었던 실수와 잘못들을 잊지 말기 원하시는 이유는 다른 게 아니라 평생 동안 하나님의 은혜를 묵상하며 감격하면서 겸손으로 충성하며 열정적으로 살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과거의 잘못들을 기억해서 이것을 하나님을 향한 헌신과 충성의 동력으로 삼으라고 우리 주님이 말씀하시는 겁니다. 과거의 나의 죄는 하나님을 향한 헌신의 밑거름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왜요? 그 죄에서 용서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쉽게 용서받았다고 쉽게 잊으면 절대 안 되겠습니다. 우리 마음속에 항상 내가 이런 죄인이었다라는 것, 바울의 고백에 의하면 죄인 중에 괴수였다라는 것, 이런 고백들을 항상 간직해야겠습니다. 그래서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좌우로 치우쳐 실족하지 말고 뒤로 물러나 멸망하지 말고 영적 침체 없이 오직 한 길 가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주님 앞에서는 그날까지 선한 싸움을 싸우고 열정과 헌신과 충성으로 겸손히 주의를 하다가 주님까지, 주님의 품에까지 가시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교훈은 복을 누리지 못하는 이유는 불순종 때문이다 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불순종 이야기, 범죄 이야기를 말씀하고, 특별히 하나님께서 가데스 바네아에 이르러서 가나안 땅을 주시려고 했을 때 그들이 하나님을 거역해서 결국은 세레센을 건널 때까지 삼십팔 년 동안 광야에서 방황했죠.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우리 앞에 주셨습니다. 우리는 가서 차지하면 되는데 우리가 그것을 차지하지 못하고 누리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이냐? 바로 불순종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불순종이라는 것은 작아 보이지만 가장 큰 죄가 불순종입니다. 하나님께서요, 아담과 하와에게 선악과를 먹지 말라고 했을 때 그 선악과 먹고 안 먹고 이게 얼마나 큰 죄 같습니까? 그런데 거기서 본질이 뭐라는 거예요? 선악과를 먹었느냐 안 먹었느냐, 요것은 피상적인 것이고 본질은 뭐라는 거예요? 불순종이라는 것입니다. 불순종하면 에덴에서 쫓겨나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불순종이라는 것은 거역이고 반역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과 같이 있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쫓겨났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옥에 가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많은 죄를 지어서 그렇습니까? 한편으로 그렇지만 엄밀한 의미로는 우리가 죄 때문에 지옥 가는 게 아닙니다. 죄 때문에 이루어진 일은 예수님이 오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의인을 부르러 오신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오셨습니다. 죄 때문에 예수님이 오신 것이고요. 우리가 지옥 가는 이유는 회개하지 않기 때문이고 불순종을 반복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하나님과 같이 할 수 없는 이유, 하나님 주신 복을 누리지 못하는 이유, 바로 불순종이라는 것입니다. 불순종은 내 마음에서 일어나는 작은 사건처럼 보이지만 이것이 우리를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 결정적인 걸림돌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항상 잊지 말아야겠는데 범사에 작은 것 하나부터 순종하는 훈련을 해야겠습니다. 일단은 순종하기 위해서는 권위 안으로 들어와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영적 권위자 목사님 안에 들어와야 합니다. 그리고 부모님의 권위 아래 들어와야 합니다. 학교나 아, 대학교에서의 선생님, 교수님 이런 분들의 권위 아래 들어와야 됩니다. 직장의 상사의 권위 안으로 들어와야 합니다. 우리 주님은 권위의 계시자입니다. 하나님은 권위자를 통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순종을 배우기 위해서는 권위 안으로 들어와야 합니다. 또 하나 순종을 배우기 위해서는 온전한 순종을 실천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온전한 순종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명령하셨을 때 즐거이 순종하고 즉시 순종하고 끝까지 순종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온전한 순종이라는 거예요. 또 다른 표현으로 하면 이해가 안 돼도 순종하고 유익이 없어도 순종하는 것입니다. 선택적 순종은 불순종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는데 이건 틀린 것 같아. 그래서 그건 따르지 않고, 그리고 이건 맞는 것 같으니까 따르고, 그러면 내가 하나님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불순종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처음 첫 번째로 권위 안으로 들어가야 된다는 것, 두 번째로는 온전히 순종하는 법을 배워야 한다는 것, 이 두 가지를 기억하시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순종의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 주신 복을 평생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교훈은 중보기도하는 모세는 예수님의 그림자요, 예표요, 상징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요한복음 오 장에서 말씀하셨지요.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알고 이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라. 이스라엘 백성들 위해서 중보기 됐던 모세는 바로 예수님의 그림자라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해야겠습니다. 저와 우리 모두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기 위해서 또 아름다운 변화를 꿈꾸기 위해서 우리가 성경을 읽고 묵상하는데 이 성경 말씀 속에서 예수님을 만나시는 오늘 하루가 되시고 평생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그리하여서 성경에서 예수님을 통해 주시는 영생을 받아 누리시고 아름다운 변화까지 이루어 가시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오늘도 세 가지 말씀 전했습니다. 어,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범죄한 것을 하나님이 다시 한번 상기시키면서 모세가 중보 기도한 이야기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세 가지 교훈을 살펴보았습니다. 첫째로 특별한 죄를 지었을 때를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내가 특별한 죄를 지었을 때 그때 우리를 용서해 주셨다는 것, 이것을 기억하면서 평생 동안 겸손하게 충성하며 살라고 말씀하십니다. 두 번째로는 복을 받아 누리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이냐? 불순종 때문이다라는 것입니다. 불순종은 내 안에서, 생각에서, 마음에서, 입술에서 시작되는 작은 죄처럼 보이지만 이 불순종을 회개하지 않으면 우리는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중보기도하는 모세는 예수님의 그림자요 예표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모세를 만나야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만나야 구원받는다라는 것, 그리고 변화도 된다라는 것 기억하시고 이 모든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을 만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세 가지 말씀 기억하시면서 하루를 사시고 평생을 살아내셔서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승리하며 살다가 주님 품에 안기시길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